아니 진짜 여러분, 오늘은 말이죠, 홍망 친구 만들기 도전! 아싸 탈출을 위하여 고양이 친구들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고양이 친구 만들기 준비! 얍! 얍! 갑시다! 고양이 세계의 인사법. 안녕하세요. 혹시 그 동물 털 알러지? 고양이, 고양이. 안녕하세요. 혹시 그 개인 유튜브인데 저만 나오게 촬영 좀 해도 될까요?
아, 네.
감사합니다.
어이구, 죄송해요.
네.
네네.
어라? 아, 저는, <laughs> 전 고양이가 여기까지 들어와 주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군요. 이제 친구를 만들러 가봐야지. 아, 아, 미안. 아, 이게 아니고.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안 하셨다고 챙겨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비용 부담 좀 덜어드리고 신한카드 만족도 좀 높여드리려고 나쁘신지 모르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뭐 따로 치과 이력을 조회해본다던가 지금 치아 상태 확인하도가 좋으셨는데 고객님은 지난달에 연결이 좀 안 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고객님 담당자 다.
아, 바, 바, 바지 입었습니다. 아니, 저는 고양이와 이렇게 단둘이의 이런, 어? 이, 이, 이런 교감을 원했는데 다 하나씩 고양이를 이렇게 안고 있으니까 제가 파고들 틈이 없는 거예요. 이렇게 비집고 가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할 수도 없잖아요. <coughs> 아, 어떡하지?
한 번만 더 도전해보겠습니다. 고양이 카페에서 고양이 만지기가 이렇게 힘들어서요. 준, 준비를 하고 다시.
Lane shot.
내려와.
Run.
혹시 혹시 저기 간식 하나 살 수 있을까요?
Lane shot.
오, 어, 어, 기다려, 기다려. 어, 좀 부담.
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 어, 정, 정지가.
자, 이제 없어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만은 남아있어 주는구나. 고마워. 나랑 친구할래? 너무 즐거웠네요. 냥. 조, 좋아요 누르라. 냥.